자, 미케비치에서 예, 저기 야외 음식점 중에서 제일 손님이 많은 곳. 보이시죠? 아우, 여기 뭐 스테이크 집이고요. 여기는 예, 커피 하는 데 같죠? 예, 주스. 자, 요 앞에 저기 보이시는 저 사거리에서 건너가면, 모나찌 방면으로 건너가면 예, 호텔이 나오겠습니다. 아, 50분 동안 걸었더니 예, 오늘 너무 그 운동을 요즘 못해서 예, 오늘 좀 걸어봤습니다. 여기도 마사지 하는 데가 있네. 마사지 하는, 자, 야외 마사지. 예. 자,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